마음먹고 책을 꺼냈지만 이내 스마트폰을 집어듭니다. 뭐 짧은 영상부터 쇼핑까지 손가락이 멈출 틈이 없죠. 자, 이럴 때 한 번쯤 의심해 봐야 할 것, 바로 디지털 중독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오늘은 거창한 결심 없이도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일명 디지털 디톡스, 걷기의 효과를 보도합니다. 박광식 의학전문기자입니다.
디지털 중독 검사를 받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사용 시간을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인스타그램에 릴스, 쇼츠 같은 것도 보게 되면은 집중해서 좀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새벽을 넘어서 자게 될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어, 피로감이 좀 누적된 상태로 그 다음날을 보내는 거에 조금 영향이 있었던.
스마트폰에 지나치게 몰입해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사용을 중단했을 때 금단 증상이 나타나면 디지털 중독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이십삼만 명을 분석한 결과 과도한 디지털 기기 사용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은 성인은 여덟 명 중 한 명꼴이었습니다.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기 어렵고 자극적인 영상 콘텐츠가 중독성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오십 대 이성태 씨는 디지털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매일 걷기 운동을 합니다. 실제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크게 줄었습니다.
앉거나 누워있으면 계속 스마트폰을 볼 수밖에 없는 어떤 자세인데 아무래도 걸으면서 스마트폰 보기는 힘들잖아요. 빨리 걸으면 몸에 집중을 하는 게 좋고요. 또 천천히 걷게 되면 또 명상을 하게 되고.
연구 결과 규칙적으로 걷는 사십, 오십 대 중장년층은 디지털 중독 위험이 십일 퍼센트 낮은 걸로 조사됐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우울, 불안 같은 정신건강 문제가 개선되고 뇌기능도 활성화해 중독을 이겨내는 힘을 길러줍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뇌 영양 물질들이 이제 어, 분비가 다시 좀 늘어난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뇌 가소성이 또 유연해지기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디지털 중독에 또 효과가 아마 있지 않을까.
다만 걸으면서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이 있다면 배드민턴이나 줄넘기 같은 집중이 필요한 운동을 병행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되 규칙적인 운동으로 뇌 건강을 유지해야 디지털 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KBS NEWS 박광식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은 오늘 비 소식 없이 말 그대로 맑고 깨끗한 가을 하늘을 보였는데요. 가을이 무르익으면서 남도의 가을 축제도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산강변을 따라 마련된 나주 영산강 축제. 가을을 알리는 코스모스와 갖가지 모양과 색깔의 꽃들이 관람객들을 반깁니다. 추석 연휴에서 이어진 주말을 맞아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로 축제장이 붐볐습니다.
가을 풍경 된 것 같아갖고 꽃도 예쁘고 가족 나들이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산강 정원에서는 영산강 정원이 되다를 주제로 전남 정원 페스티벌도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삼십여 개의 작은 정원과 다양한 꽃과 나무들을 관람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은목서만 집에 많이 있는데 금목서가 좋은 가격에 나와 있어가지고 좋고, 나는 먹거리도 다양하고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영산강 축제는 내일까지, 정원 페스티벌은 이십구일까지 이어집니다. 오는 십육일에는 광주 서창 억새축제가 개막하고 십칠일 화순 고인돌 가을꽃축제, 십팔일엔 장성 황룡강 가을꽃축제 등 이달 말까지 남도의 축제가 잇따라 무르익는 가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광주 추억의 충장축제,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순천 글로벌 콘텐츠 페스티벌 등 도심 축제도 잇따라 맛과 멋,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선정 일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장흥에서 오는 십이월까지 이어집니다. 이번 문학 릴레이는 오는 십팔 일 장흥 보림사 비자림 음악제를 시작으로 옛 장흥교도소에서 학생들과 문학인이 참여하는 북캠프가 열리고 장흥 문학상 시상식도 다음 달에 열립니다. 오는 십이월 십일에는 노벨문학상 수상 일 주년 기념식도 진행됩니다. 지난 이천팔 년 문학관광기행특구로 지정된 장흥은 장흥 출신 소설가 한승원의 딸인 한강 작가가 지난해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면서 탐방객이 네 배 증가했습니다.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칠십칠 주기 추념식을 맞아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됩니다. 여수시는 이순신 광장에서 오는 십팔 일 전야제를 연 뒤 오는 십구 일에는 합동 추념식을 진행합니다. 또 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는 평화인권미술제가 열리고 오는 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동부청사 갤러리에서는 유족이 직접 제작한 민화 특별전이 열립니다. 순천시는 추모 전야제와 청소년 예술제를, 구례군은 도올 김용옥 선생 특별 강연을, 고흥군은 위령제와 사진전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희생자 신고 처리율이 오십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순 십일구 위원회는 최근 제십사 차 위원회를 서면으로 진행해 희생자 이백팔십육 명과 유족 육백팔십팔 명에 대해 심사한 결과 희생자는 열다섯 건, 유족 관련 백오십팔 건을 기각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일, 이 차 희생자 신고 칠천이백칠십사 건 중 삼천육백사십이 건이 완료돼 첫 심사 결정 후 만 삼 년이 지나서야 처리율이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